팔월 달 걸 봐야 되는데 오월밖에 없나? 아, 근데 왜 유월 게 마지막이야? 칠월 거 왜 없어요, 형님? 내가 하나 만들어야 되나? 여기 있는 선수들로만 내가 좀 재구성을 해볼까? 그러니까 넥필 후로 내가 하나 만들어보면. 아, 일 등은 펠레지. 일 등 펠레. 말 안 돼요, 그냥. 어, 펠레는 뭐라 그래야 될까? 그냥 혼자 달라. 약간 모두 투디 게임인데 혼자 쓰리디인 느낌? 그러니까 다들 투지폰이야. 근데 혼자 파이브지 막 엘티이 막 이런 거 쓴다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야, 펠레는. 그 다음이 제비. 제비는 약간 포지 느낌? <laughs> 쓰리지? 파이브지까지는 아니고 제비는 그래도, 근데 투지폰이랑 달라. 얘도. 얘도 투지폰은 아니에요. 약간 파이브지인데 엘티이는 아닌 느낌이거나 약간 쓰리지 약간 이런 느낌? 제비도 약간 어나더야. 펠레랑 제비는 진짜 팀 컬러만 좋았으면 여기 없어요. 팀 컬러만 좋았으면은 진짜 가격이 한 세 배, 네 배는 뛰었을걸? 아, 근데 음바페는 너무 가성비라 에스에는 못 넣겠다. 에이 일 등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는 요즘 좋은 게 그래도 호날두까지는 에스에 있어야 된다고 봐. 호날두까지는. 근데 호날단, 단 호날두는 백 조 이상은 써야 돼요. 뭐? 유로도 금카요? 안 돼요, 안 돼요. 얘 스태미너 백삼십이 너무 낮고, 뭐 이제 신규 특성 뭐 크로스포처에 예감 달 수 있다 뭐 그런 소리 하는데, 그럴 거면 그냥 이걸 써. 그럴 거면 얘 쓰는 게 나아요. 얘도 뭐 예감이 강투 크로스포처 달려있고, 스태미너도 얘가 일, 일, 일 차이지만 어쨌든 더 신상이기도 하고 얘가 훨씬 나아. 진짜 최소 지알유도 씨유도 이거 이상급은 써야 돼요. 그 아래는 솔직히 날도 취급해주기 좀 그렇고, 좀 좋은 거 쓰려면은 뭐 노미두 금카, 유티두도, 아니 유티두는 좀 애매해. 전 유티두라고 하면 어, 앙리한테 밀린다고 봐요. 근데 유티두 이상급이면은 앙리는 이겨. 딱 그런 느낌. 약간 이 세 명은 다 되는 거. 드리블 돌파되고 헤딩 되고 중거리 뭐 감차 이런 거 다 되는 애들이 약간 another 에스에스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이제 S, 에스에스, 에스에스를 봅시다. 아, 음바페 내려와라. 넌 이따 들어가야겠다. 이러고 이제 그나마 얘네한테 비빌 수 있는 일황이 앙리. 앙리는 약간 진짜 빠르긴 한데 드리블이 약간 약하고 드리블이 길죠. 그리고 헤딩이 안 되잖아. 헤딩이 안 돼서 얘네한테 조금 밀리고, 그리고 요즘은 저는 셰우보다도 러쉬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러쉬가 지금 팀케미가 리버풀, 유벤투스, 리버풀에서 러쉬를 쓰면 진짜 좋아요. 러쉬가 약간 드리블은 좀 약해도 빠르고 직선적으로 하는 플레이가 좋아. 몸빵도 생각보다 잘 버텨요. 마름인데 생각보다 잘 버텨. 그리고 이제 뭐 예감, 강뚝, 아웃사이드 기본적으로 달려있으니까 어 남은 거는 페마라든가 본인 달고 싶은 거 달고, 신규 특성에 뭐 크로스포처나 라인브레이커 뭘 달아도 상관없죠? 그런 느낌으로 가고.
헤딩도 이제 뭐 수동 침투하면은 다시 잘 들어가기 때문에 난 러쉬도 좋다 생각해. 그리고 이제 그나마 비빌 수 있는 게 셰우? 근데 셰우가 러쉬보다 조금 밀린 이유는 저는 솔직하게 말하면 셰우도 가격 대비 스탯이 너무 안 나와요. 그래서 좀 밑에 있는 것도 있고 셰우 스태미너가 너무 낮아. 스태미너가 백삼십 이래버리잖아요. 지금 스프린트 드리블이 거의 흡성, 흡성대법 마냥 스태미너를 쳐 빨아가는데 였다가 스태미너 백삼십? 뭐 아웃사이드 예감 강뚝에 뭐 라인 브레이커나 이런 거 달 수 있다곤 하지만 얘는 구라 안 치고 두 개의 심장 달아줘야 될 판이야 진짜. 유티금카 같은 거 쓸 거면. 근데 사실 그 위로 올라가기엔 좀 많이 비싸지긴 하죠. 뭐 씨유 정도 쓰면은 그래도 좋긴 하지. 이 정도는 써야 돼. 셰우도 씨유 금카 정도는 써야 진짜 에스에스에스, 에스에스 비빌만 하고 유티 금카 이런 거는 에스에스에스까지는 못 올라가는 느낌? 그래서 유티 셰우는 러쉬 아래고, 만약에 유티 아니고 씨유다 그러면은 러쉬보다 앞으로 갈 수 있는 정도? 그리고 이제 아래로 내려오면은 S? 레반? 아 근데 레반은 토치여야 돼. 아 좀 애매하네 여기부터. 여기부터는 진짜 파일럿 차이야. 그러니까 에스에스에스, 에스에스까지는 누가 써도 좋음. 누가 써도 좋아. 약간 건담으로 비유하면 어, 모두가 탈 수 있는 A급 기체 이런 느낌? 근데 이제 그 아래로 가면은 전용 기체 이런 느낌? 약간 잘 쓰는 놈이 타야 돼. 잘 쓰는 놈이 탑승해야 좋은 건담이야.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 위에까지는 모두가 탈 수 있는 개 좋은 건담인데 이 아래부터는 타는 놈이 잘해야 돼. 그런 느낌이라 사실 이 아래부터는 의미가 별로 없긴 해요. 그래도 최대한 갈라치기를 해보자면 음... 음바페 가성비가 너무 좋고 쓰는 사람이 너무 많아. 범용성이 넓어요. 현역 레알을 그만큼 엄청 많이 하잖아. 레알 하는 사람 중에 절반 이상은 현역 레알일걸요? 그런 쪽으로 봤을 때 이 또티의 음바페 너무 세요. 은근 몸빵도 잘 되고 쳐 밀리지도 않고 뭐 가성비도 괜찮고. 근데 이것도 좀 비싸지긴 했다. 원래 이거 얼마야? 막 십오조, 십칠조 이랬는데 이것도 이십오조까지 바운팅이 됐네. 근데 그거 감안해도 음바페는 좋습니다. 그리고 음바페 다음으로는 레반케인? 저는 레반케인인 것 같아요. 레반케인, 에토 이 네 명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라우타로도 좋다고는 생각하는데 그래도 저는 상대하면서 저 정도 라인급은 아니라 생각하거든요. 라우타로도 좋은 건 맞는데 라우타로 쓸 바엔 에토 쓰는 느낌? 에토도 요즘은 헤딩이 다 돼서 아 라우타로도 이급에 껴줄까? 아니야, 넌 A급 일 등해. 토츠 몇 명도 추가해서 얘기해 볼 건데 일단은 기존은 이런 식으로 가죠. 호일룬 B, 우고드로 B. 왜냐면 얘넨 가성비 라인이라 늘 수가 없어. 너무 가성비 라인이에요. 클라위, 토레스가 딱 이런 느낌? 아이 뭐 그래, S에 넣어주자.
이번 메타 토레스는 그렇게 안 좋아요. 솔직히 말하면 체형이 너무 둔하다 보니까 토레스 특유의 그 퍼터나 속력으로 인한 돌파가 쉽지가 않아. 약간 헤딩도 약간 전 메타보다 어설프고 이번 메타 토레스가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근데 클라위가 제일 낫고, 클라위는 그냥 인간 자체가 좀 애매해. 애매해요 그냥. 약간 좋은가? 싶다가도 아 이 새끼 왜 이러지? 싶다가도 아 좋은가? 싶다가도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내가 몇 개 더 추가를 좀 해볼까? 요즘 좀 핫한 TOTS 스트라이커들 몇 명을 좀 추가를 하자면 약간 이 정도? 이 정도만 추가해봅시다. 홀란, 요케레스, 레테기, 밀러, 이삭, 클라인 이 정도만 추가해보면, 아, 일단 혼자 모먼트인 개밀부터 얘기를 하면 전 그래도 에스에스 끝자락에 들어갈 만은 하다고 봐요. 모먼트 정도 쓰면은 암차도 뭐 나쁘지 않고, 단 옆에 베르너 같은 거랑 쓰지 마세요. 그냥 뮌헨 한 다음에 뭐 톱 밀러, 공미 케인 이런 거 쓰든지 밀러 레반 투톱 세우던지 그런 식으로 가야 돼. 괜히 이상한 거랑 쓰면 안 돼요. 이번 메타에서 꽤나 괜찮은 것 같아. 몸빵도 잘 버티고 이러다 보니까. 홀란! 홀란 에이 일 등. 아, 홀란이 진짜 좋은 것 같던데 이번 메타. 뒤지게 잘 버티고 슈팅 좋고 약발도 그렇게 안 느껴지는 느낌? 일단 빠르고 헤딩도 잘 받으니까 저는 홀란 좋은 것 같아요. 뭐 TOTS 이런 거 육 화 정도만 써도 그냥 공격 쪽 황금맛 다 나오잖아. 커브도 백사십에 헤더 높고 약발 빼고 단점이 없는 느낌? 저는 타겟형 스트라이커 중에서는 홀란 케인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정통 타겟터를 쓴다 그러면은 케인이 일 빠따. 타겟터라고 해야 되나? 타겟터에 가까운 거긴 한데 사실 전통 타겟터 하면 지루가 들어가야 되는데 전통은 아니다. 타겟터 느낌! 타겟터 느낌 하면 케인이 일 빠따고, 침투형 타겟터 느낌! 이러면은 홀란이 일 빠따야. 약간 이런 느낌? 홀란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맨시티인 게 문제야 홀란이. 홀란이 맨시티 아니고 레알이었잖아? 아 저는 모르겠어요. 홀란 이거 레알이었으면은 난 진짜 숨도 못 쉰다. 전 피, 난 피파 접었어 무서워서. 홀란이 레알이나 네덜란드 이런 데서 뛰었으면은 톱에 홀란 공미에 굴리트 있다고 생각해봐. 전, 어, 좀 불알이 떨리기 때문에. 그리고 이삭! 그래도 S급에는 들어갈 만한 것 같은데 A급은 아니고 얘도 사실 안 되는 건 없거든요? 어, 좀 취향 차이 같은 느낌? 근데 이삭은 팀 컬러가 좀 아쉬워서 라우타로 뒤쪽에 있어야 될 것 같긴 해. 잘 쓰면 좋긴 합니다. 이삭도. 이삭도 약간 검은 호날두 느낌? 검은 호날두란 이명을 가진 자가 꽤 많은데 얜 그래도 좀 쓸만한 느낌. 아, 리버풀 가도 에스에스까진 못 가. 왜냐면 키가 너무 커요. 백구십이에다가 또 빠름이야. 예감강뚝도 둘 다 없고 스탯은 좋은데 에스에스까지는 못 올라갈 것 같은데. 내가 만약에 리버풀을 가면 에스 이 등까진 갈 것 같아. 리버풀 가면은 에스 일, 이 등까진 갈만한데 뭐 셰우, 러쉬, 앙리 얘네들이랑 비빌 정도는 아니지 않나? 그 정도인가?
아니, 커브도 너무 낮아. 백삼십삼이면 애매한 느낌이긴 합니다. 에스에스까지 뚫고 올라가기엔. 아, 레테기 A 꼴찌. 몸빵도 애매하고 빠르긴 한데 체감이 좀 둔하고 중거리랑 커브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약간 시즌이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사우디를 가버렸네. 코치보다 좋게 나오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아졌거든요. 레테기 A급. 잘하면 B까지 내려갈 수도 있는데 B는 솔직히 좀 가성비 라인이라 생각해서 B까지 갈 정도는 아니고. 예케레스 아직은 A 일 등. 요케레스도 비슷해요. 쓸만은 한데 얘도 커브가 너무 낮아. 중거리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몸빵은 확실히 좋습니다. 내가 제 육화가 사십사 조짜리인데 뭐 이 정도 쓰면 지푼으로 커버가 되지? 커버가 되는 편이야. 그래도 백사십까지는 안 나오고 뭐 강뚝에 예감도 안 달려있고. 아직은 아스날 이적이 확정되면 어 S 끝자락까지는 갈만한 것 같아. 아스날 톱하면 앙리 아니면 요케레스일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아스날 넘어가면 아스날에서 많이 쓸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안 갔으니까 A의 끝, A 앞, 앞에 호돈? 그래, 호돈까지 넣자. 호나우두 있어야지. 근데 전 개인적으로 호돈은 이제는 호날두 제비 펠레급까지는 아니지 않나? 아, 끝자락엔 넣어줘야 되나 아무리 그래도? 약간 호나우두 가격 생각하면은 좋긴 하거든? 호나우두가 안 좋다고 할 순 없어. 근데 이게 제가 아까 메달금카 오백 조짜리 썼잖아요. 얘보다 부트라를 좋게 썼다니까 내가? 얘보다 부트라가 좋았어요. 아, 부트라도 넣어야겠다. 부트라를 넘버 세븐 금카를 썼는데 내가 난 얘를 더 좋게 썼단 말이지. 그러니까 호돈이 약간 가격이 너무 올랐어. 호돈이 안 좋은 건 말이 안 되고 그냥 가격이 너무 올랐어요. 얘네에 비해서, 얘네에 비해서 너무 비싼데 성능은 별로 안 나와. 그런 느낌이라. 그리고 부트라도 에토보단 좋아. 전 부트라가 에토보다 좋은 것 같아요. 부트라 좀 지리던데? 제가 에토 좋은 것도 리뷰하면서 많이 써봤거든요? 에토보다 부트라가 더 슈팅을 잘해. 아, 체감이 지려요. 슈팅은 에토가 더 잘할 수 있는데 체감이 개사기여가지고 난 부트라도 진짜 좋은 것 같아. 자, 좋은 것 같고 마지막으로 클라인딘스트인데 쓸만하거든? 쓸만한데 문제는 팀 컬러. 독일 아니면 쓸데가 없다는 거. 근데 독일이란 팀이 그렇게 일 티어급 팀은 아니거든요? 얘가 진짜 팀 케미만 많으면은 S만 앞쪽까지 갈만한데 팀 케미가 너무 구려서 A 이 등? 어차피 요케레스는 아스날 가는 게 확정이니까 A 일 등일 만한데 클라인은 팀 케미가 너무 구려. 이게 하, 너무 구려요. 근데 이러면 또 S가 너무 많잖아. 좀 조정을 해봅시다. 솔직히 퍼포먼스 생각하면 호돈 앙리까지는 그래도 에스에스 넣어줄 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호날두도 진짜 비싼 거 쓰면 에우세비오 제낄만 해. 그리고 에스에스는 러쉬, 셰우. 아, 근데 진짜 비싼 기준이면 셰우가 앞인데 가성비 기준이면 씨유가 앞이고, 이거는 좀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개미리 에스에스에 있는 정도면은 S에서도 몇 명 올라갈 만합니다. 혼란 에스에스 갑시다. 이번 메타 꽤, 꽤나 좋아요. 어... 그리고 S에서 더 올린다 그러면 레반. 레반까지 에스에스를 올릴게요. 이삭도 뭐 리버풀을 간다고 하면은 A, S 앞쪽으로 올라갈 만한데 그래도 에스에스까지는 좀 기다려봐야 돼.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리버풀로 온다고 해서 이삭을 쓸까도 문제야. 나는 이삭 안 쓸 것 같은데 러쉬 쓰고 말지. 이삭? 러쉬 제낄만한가 이삭이? 그리고 케인보다 레반이 높은 이유는 그래도 레반은 좀 느리긴 해도 침투 움직임은 괜찮거든요. 침투를 잘하는 편이야. 체감도 괜찮은 편이에요. 근데 아직까지는 케인은 침투 움직임이나 체감은 조금 부족하지 않나. 그리고 S로 오면은 이제 S는 취향 차이예요. S는 취향 차이. 여기는 순위가 없다. 그냥 연계형 타겟 느낌이면 케인이고, 침투 드리블형이면 에토 부트라고, 침투인데 몸빵 좀 되는 건 음바페고, 음바페가 몸빵이 생각보다 되거든요. A는 또 A도 취향 차이다. 솔직히 티어 리스트는 순서는 상관이 없다. 에스에스에스 있고 에스에스에 있고 S에 있다면 다 비슷함. 거기서는 취향 차이. 저는 이렇게 좀 종결이 되는 것 같아요. 좀 나봤을 때 솔직히 에스에스에스는 취향을 탈 만한 애들이 많이 없어. 앙리 빼고는.